구독해주세요. 밥 먹고 가세요. 식사하시고. 네. 오늘 오신 관객분들이요, 엄청 많아요. 그쵸? 보세요. 이야, 정말 많다. 네. 자, 이게 라스트 매직 콘서트의 힘이에요. 안으로 가볼까요? 자, 내 채널이야. 너 나오면 안 돼. 자, 오늘 라스트 매직 콘서트 이제 끝났고요. 출연진들 제가 소개시켜 드릴게요. 여기가 매직제예요. 지금 이제 많은 분들과 네, 팬분들과 이제 얘기 나누시고 계시니까 끝나면 네, 얘기하는 걸로 하고요. 자, 여기가 무대 뒷모습입니다. 네, 엄청 지저분하죠. 한번 보세요. 네, 엄청 지저분해요. 네, 사실 마술이라는 게 좀 뭐랄까 아주 비밀스러운 것들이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이런 백스테이지, 그러니까 무대 뒤쪽을 볼 수가 없어요. 오늘 여러분들께 공개하는 겁니다. 짜잔! 얼마나 지저분합니까? 이게 답니다. 정현아, 자, 오늘 라스트 매직 콘서트 끝났어요.
네.
자, 소감.
소감이요? 한 해를 마무리 잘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 관객분들과 함께 행복한 하루를 보낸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정현아, 오늘 어땠어?
네.
끝까지 공연해본 소감.
엄청 행복했습니다.
행복했대요. 네, 끝입니다. 정현이 안녕. 수고했어.
감사합니다.
저쪽으로 가볼까요? 여기 누구 있지? 자, 오늘 고생하셨어요. 자, 라스트 매직 콘서트 오늘 주인공으로서 네, 매직제이와 모든 매직제이의 모든, 자, 엄청 꼬이네.
아, 감사합니다.
관객들이 얼마나 있었지?
5시랑 7시를 했는데 5시에도 다 찼고 7시에는 2층까지 다 찬 거예요.
우와, 대박이다.
이야, 이 표를 못 사면 들어올 수가 없.
그러니까 누가 연출했지? 이게 참 기획을 누가 했지? 공연을 이번에 다 끝마친 소감.
일단 2018년 마지막을 공연장에서 볼 수 있어서 정말 이름 그대로 라스트인 그런 매직쇼였던 것 같습니다. 관객분들도 너무 호응도 좋았고, 그리고 다 같이 고생한 팀원, 그리고 여기 계신 분이 사실 무대 총 감독님이셨어요. <laughs> 그래서 막 조명 거 신경 써주시고 막 뭐 식사도 챙겨주시고 이런 분에 있어서 너무너무 고마우신 분 중에 한 분입니다.
왜 이렇게 길어? <laughs> 더해.
<laughs> 그래서 이제 라스트 2018년 잘 마무리하시고요. 새로운 2019년에도 또 한 번 더 라스트로 찾아뵐 수 있으면 너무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스타트로 만나야 될 거 아닐까?
그러면 3일 뒤에 또 공연이 있나요?
아, 그런가? <laughs> 자, 오늘 고생 많았어.
<laughs> 감사합니다.
자, 매직제이예요.
제가 엄청 좋아하는 <laughs> 그래, 미안.
이쪽 가서 하면 돼요? 너무 추운데 제가 너무 너무 흔들려.
여기 갈까요?
자, 제가 정말 좋아하는 동생이자 또 예, 천재 마술사. 아, 이게 사실 이 마술계의 모차르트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고생 정말 많았어.
<laughs> 네. 저는 뭐 나름 재밌었습니다. 재밌었고 일단 이 공연을 만들어준 토니 형님한테 더 감사하는 마음이, 형님과 저의 만남은 운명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제가 이런 사람이에요, 여러분. 몰랐죠? 아, 저 따로 우리 니네 사무실 가서 또 한 번 더 찍자.
얼마 줄 거예요? <laughs> 그럴까요?
시간 내줄 수 있지?
오십시오. 아무데나 언제든지 오십시오.
매직제이가 1,000원에 있어요. 저 꼭 1,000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괜찮지?
그럼요. 언제든지 오세요.
자, 그러면 인사 좀. 안녕. 예.
<laughs> 네, 잘했다.
수고했어.
가죠.
정리하자.